예, 경북 고령 성주 칠국의 정희용 의원입니다. 장관님 질문드리겠습니다.
예.
오늘 열두 시에 통계청에서 쌀 예상 생산량 조사 결과 발표했지 않습니까?
예, 발표했습니다.
수치를 보셨겠지만 이천이십사 년 쌀 예상 생산량은 삼백육십오만 칠천 톤으로 전년 대비해서 사만 오천 톤이 줄어들어서 일 점 이 퍼센트 감소하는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
예, 맞습니다, 의원님.
그리고 재배 면적도 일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 내년도 예상 수요량하고 대비하면 십이만 팔천 톤 정도가 초과 생산된다고 하거든요.
예, 맞습니다, 의원님.
최대한 신속하게 조치를 해야지 걱정이 없으시겠죠.
그렇습니다, 의원님.
어떤 조치를 생각하고 계시죠?
네, 네. 네, 저희는 일단 그 지금 현재 초과량에 대해서는 정부가 시장 격리를 한다고 이미 구월 달에 발표를 우리 당정이 같이 한 바 있습니다, 의원님.
그 초과 생산량에 대해서는 전량 시장 격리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다.
네. 맞습니다, 의원님. 네.
예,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강조를 하겠습니다. 근데 요 이제 예상량을 보면 지역별로 좀 편차가 있는데 재배 면적이 제주를 제외하고 어, 경북은 사 점 이 퍼센트가 전년 대비 줄었고 전북은 이 점 팔 퍼센트가 줄었습니다. 생산량은 전북은 사 점 일 퍼센트가 줄었고 경북은 이 점 칠 퍼센트가 줄었습니다. 반면에 충북은 재배 면적도 조금 늘고 생산량도 늘었습니다. 우리 정책이 이 광역 지자체에 좀 제대로 좀 이 투여가 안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.
예. 네, 의원님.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.
예, 그러면 이 잘된 부분, 그래서 전북이나 경북처럼 재배 면적도 줄고 생산량도 준 부분에 대해서는 왜 이 효과가 있었는지, 또 는 부분에 있어서는 왜 줄지 않고 늘었는지를 좀 면밀하게 검토하셔서 종감 전까지 우리 농해수위 의원님들 전체 의원실에 좀 그 비교 분석한 거를 좀 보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. 네.
그 종감 때 그 문제를 다시 이야기할 수 있도록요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, 의원님.
쌀값 관련해서 우리 농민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 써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.
네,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